검찰이 저를 소환하겠다고 어제 갑자기 연락이 왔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야당 파괴하고 정적 제거하는데 힘쓸 때입니까, 여러분?
아닙니다.
대장동 가지고 몇 년 가까이 탈탈 털어대더니 이제는 무혐의 결정났던 에프씨 광고한 것 가지고 저를 소환하겠다고 합니다.
윤석열이는 퇴진해야지.
이재명이 그렇게 무섭습니까?
아닙니다.
이렇게 묻고 싶습니다, 여러분.
저것들한테는 무섭겠죠?
십수년 동안 탈탈 털려왔습니다.
아, 알고 있습니다.
없는 먼지 만들어내려고 십수년 노력했지만 아직도 못 만든 모양입니다. 제가 안동에서 사법연수원 시절에 검사 십오를 했습니다. 검사 십오 하면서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. 참 재미있는 직업이구나. 옛날 알던 사람도 쫓아와서 허리 굽신거리고 혹시 자기한테 없는 죄 뒤집어 씌울까봐 덜덜 떨고 있는 죄 덮어달라고 와서 아양 떨고 이런 걸 하는 게 검사인가 보다 해서 제가 검사의 길을 포기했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정상적인 나라, 없는 죄 뒤집어 씌우는, 있는 죄 덮어, 있는 죄 덮어주고 돈 버는 그런 이상한 나라 말고 누구나 당당하게 잘못하지 않으면 어깨 펴고 살아갈 수 있는 나라, 노력하는 만큼의 성과가 보장되는 나라, 상응하는 대가 외에 부당한 이익을 함부로 누릴 수 없는 그런 정상적인 나라 만드는 게 제 꿈이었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살았습니다. 그리고 공직을 하는 동안, 아니 그 이전에 시민운동을 하는 동안에도 수없이 검찰, 경찰로부터 괴롭힘 당했습니다. 시장, 도지사 십 년 남짓 동안에 나흘에 사흘을 압수수색, 조사, 감사 당했습니다. 그러나 아직까지 살아남아 있습니다, 여러분.
맞습니다. 이재명! 이재명! 이재명!
이재명! 이재명!
저와 제 주변을 털고 있는 검찰 숫자가 육십 명 더하기 파견 검사에서 제가 보기에는 칠십 명도 넘을 것 같습니다.
미쳤어! 국민 세금을 거기다 써!
하루 이틀도 아니고 몇 년간 계속 털고 있습니다.
무섭겠죠?
대장동 특검하자고 제가 대선 때부터 요구했더니 이상한 핑계 대면서 거부했습니다. 이렇게 조작한다고 특검 거부한 겁니까?
맞습니다.
저는 국민의힘을 믿습니다. 국민의힘 당이 아니고 역사를 믿습니다, 여러분.
짐덩어리들을
이재명을 죽인다고 해서 그 무능함과 불공정함이 감춰지지 않습니다, 여러분.
맞습니다.
가장 불공정하고 가장 몰상식한 정권이 바로 윤석열 정권입니다, 여러분.
독재 정권 김건희 주가 조작 조사하라.
새집 전전하는 제 처갓집은 투기한 일도 없는데 지금 계좌 추적 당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
참 진짜.
제 아내는 두 번 검찰, 경찰 소환당하고 조사받고 세 번째 또 수사받고 있습니다, 여러분.
아 진짜.
이만 육천 원 밥값은 누가 냈냐? 이런 조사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
아 진짜. 주가 조작 수사하라.